최근 영어학원에 등록한 대학원생 백모 씨는 실험실에서도 영어 공부에 한창입니다. 그에게 왜 영어학원에 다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전문연 이제 합격 점수가 많이 올라가면서 영어 점수도 많이 부담이 되더라고요.
박사 전문연구요원은 이공계 박사과정 대학원생이 3년간 박사과정을 이수하며 군 복무를 대체하는 제도입니다. 영어 점수와 대학원 학점으로 연간 600명을 수도권과 비수도권으로 나누어 연 2회 선발합니다. 날이 갈수록 높아지는 경쟁률에 선발을 위한 TEPS 점수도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제 학원에 가면 같이 전문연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럼 TEPS가 어차피 상대평가인데 다 영어학원에서 서로 경쟁하면서 서로 연구 못하면서.
최근에는 연구실에 TEPS 휴가라는 제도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연구실에 출근하지 않고 TEPS 공부를 하라고 주는 휴가입니다. 한 연구실에서 TEPS 휴가를 주면 다른 연구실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선발되기 위해서는 옆 연구실의 학생보다 점수를 잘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박사과정에 들어온 학생들이 한 3학기 정도를 영어 시험에만 매달려 있는 그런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연구를 깊이 해야 될 텐데.
박사 전문 연구요원은 이공계 대학원생들이 연구를 통해 국가에 공헌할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그러나 인원을 엄격히 제한하고 연구 능력이 아닌 영어 점수로 당락이 결정되는 선발 방식으로 인해 많은 대학원생들은 연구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